혹시 사우스웨스트 항공을 아시나요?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미국 주요 항공사 가운데 하나이며 세계 최대 저가 항공사입니다. 저렴하지만 친절하게 믿을 수 있는 항공사로도 유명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다른 항공사와 달리 1등석 폐지, 기내식 폐지, 소형 비행장 사용 등 저렴한 항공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과감히 던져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추구하고자 하는 기본 원칙만 남기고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승객들이 원하는 시간에, 그것도 정시에 최대한 즐겁고 유쾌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항공사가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혹시 아파트만 뚫어요는 아시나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어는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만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는 업체입니다. 저렴하지만 친절하게 믿을 수 있는 업체로도 유명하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냐고요? 아파트만 뚫어요는 다른 업체와 달리 비싼 고압 세척기가 없습니다. 마케팅도 직접 하죠. 그리고 소형차를 타고 다닙니다. 저렴한 뚫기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과감히 던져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추구하고자 하는 기본 원칙만 남기고 싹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아파트 고객님이 원하는 시간에 퇴근시간, 토요일, 일요일까지도 최대한 즐겁고 유쾌하게 뚫어드리는 막힘 해결업체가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사우스웨스타일라인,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 비록 서로 하는 일은 다르지만 가는 길은 같습니다. Less but better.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